예, 日本のあちこち 시간입니다. 그래서 매번 이제 새로운 것을 쿠도 선생님께 소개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어디를 소개를 해주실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선생님, 오늘은 어딘가요?
はい。今回は動物園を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
동물원.
はい。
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인데요. 선생님, 어딘가요?
はい。今回紹介するのは北海道の旭川市にある旭山動物園です。動物園人気ランキングでは必ず上位に入るほどの人気のある動物園なんですよ。
예, 오늘 소개를 해주실 것은요, 홋카이도의 아사히카와시에 있는 아사히야마 동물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은 이제 큰 동물원이 많은데요. 선생님, 도쿄의 이제 우에노 동물원 같은 경우에는 판다가 있어서 유명한데 이 홋카이도의 아사히야마 동물원은 도대체 왜 유명한가요?
はい。この動物園は日本最北の動物園だと言われています。ですが、それが人気の理由ではありません。動物にとって快適な空間を作り、動物が本来持っている生態や行動を引き出してお客さんに見てもらおうという行動展示という方法をとっていることで人気になりました。
예, 그래서 이 홋카이도에 있는 이제 아사히야마 동물원은 이제 일본 최대의 규모라고 합니다. 근데 규모로서 이제 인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이제 동물한테 쾌적한 환경을 이제 제공을 함으로써 동물이 갖고 있는 이제 원래의 이제 그 특성을 이제 잘 살릴 수 있게 해서 그걸 이제 관람객들에게 이제 보여주는 것이 이 동물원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행동 전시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코도 텐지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물들이 이제 어떻게 특성을 갖고 이제 살아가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예, 선생님, 어떤 이 전시가 있나요?
はい。例えば、ペンギンの住んでいるところには、そのプールの中にトンネルを作り、人間がそこからペンギンが泳ぐ姿を見ることができるというのがあるんですね。まさにペンギンが飛んでいるように見えるそうです。
펭귄이 헤엄친다는 건 좀 생각을 못 해봤는데요. 예, 그래서 이 아사히야마 동물원에서는 이제 그 펭귄이 살고 있는 이제 풀에다가 이제 수중 터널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이제 펭귄이 이제 헤엄치는 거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마치 펭귄이 하늘을 나는 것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선생님, 우리가 보통 생각하면 이제 펭귄은 이제 뒤뚱뒤뚱 이제 걸어 다니는 거가 굉장히 익숙한데 이런 모습을 보면 굉장히 신선할 것 같습니다.
はい。そうですね。
예, 그 외에 또 어떤 전시가 있나요?
はい。例えば、アザラシの住むアザラシ館には筒状のトンネルを作り、その中をアザラシが上下にスイスイと泳ぐ姿を見ることができるそうです。
流氷の間をスイスイと泳ぎ回るアザラシの特性を生かした作りになっているそうです。それにアザラシは大変好奇心が旺盛なので、運がいいと人間と目を合わせることもあるそうです。オランウータンの住むオランウータン館には、地上17メートルのロープを渡るオランウータンの空中散歩も運が良ければ見ることができるそうですよ。
아, 대단하네요. 그래서 이제 바다표범이 사는 곳에는 이제 긴 그 통 상태의 이제 이 터널을 만들어서요. 이 바다표범이 이제 상하로 이제 자유롭게 이제 헤엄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이 바다표범이 흐르는 물을 이제 자유롭게 그 헤엄치는 특성을 잘 살린 것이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 바다표범은 굉장히 호기심이 왕성해가지고 이 사람하고 눈이 마주치는 일도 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오랑우탄이 사는 오랑우탄관에서는 이 높이 17m의 밧줄을 타는 오랑우탄의 공중 산보도 운이 좋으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 굉장히 재밌을 것 같네요. 애는 아니지만.
そうですね。
예. 자, 그러면 이제 이 아사히야마 동물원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제 동물을 이제 TV에서도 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제 이 동물 이름도 이제 궁금하지만은 사실 이제 이 동물에 대해서 뭐 이제 그 얘기를 하잖아요. 뭐가 어떻다라는 이제 그런 표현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런 표현을 일본어로 조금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はい。まず重要になってくるのが動物の名前ではないかと思います。例えば、鼻が長いゾウ、首の長いキリン、それからライオンやトラといった動物はとても人気がありますよね。他に動物園には、猿ですとかラクダ、クマなどもいるので覚えておくといいでしょう。また、ペンギンがよちよち歩くですとか、アザラシがスイスイと水の中を泳ぐですとか、ゾウがのしのしと歩くといった言葉も覚えて、ぜひ動物園に行って見ながら使ってほしいなと思います。
예, 그래서 뭐 동물 이름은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동물 이름만 얘기하는 것도 좋겠지만, 예를 들면은 그 동물의 특징을 같이 얘기하는 것도 좋겠죠. 예를 들면 코가 긴 코끼리 한다면은 鼻が長いゾウ, 그 다음에 목이 긴 기린 그런다면은 首が長いキリン 이렇게 표현을 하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동물원에 많이 있는 동물은 뭐 사자는 ライオン, 호랑이는 トラ, 그 다음에 곰은 クマ가 되겠죠. 네, 원숭이는 サル, 그 다음에 낙타는 ラクダ처럼 이제 많은 동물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예를 들어서 코끼리가 뭐 성큼성큼 걷는다라든지 펭귄이 뒤뚱뒤뚱 걷는다 이런 표현을 일본어로 할 수 있으면 재밌을 것 같죠. 그래서 ゾウがのしのし歩く, ペンギンがよちよち歩く 이런 의성어나 의태어를 이제 사용해서 일본어 표현을 하신다면은 더욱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근데 선생님, 이제 이 의성어 의태어는 상당히 어렵죠.
そうですね。
왜냐하면 같은 소리나 행동을 보고도 나라마다 이 표현하는 게 틀려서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 뭐 암기밖에 없겠죠.
そうですね。暗記するしかありませんよね。
예.
여러분들 이렇게 꼭 동물원에 안 가시더라도 TV에서 동물 보면서 이런 표현 한번 일본어로 소리내서 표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日本のあちこちでした。